No more sunny days, no more sunny days.
응. 우와.
I got a heart that won't behave.
포토존이야?
I got a mind gonna make me insane. No more sunny days, no more sunny days. You got a black cloud over your head. You're looking spent, gotta get you to bed.
이케아 구경 왔어요.
주방에 수납장 하나 사야 되겠다.
주방에 수납장? 이것도 예쁘다. 이거 눕, 눕는 자리. 거실 수납. 음.
하지 마.
그런가 봐.
아, 문이 너무 징그러. 안 할래. <laughs> 귀여워.
땅은 이 친구.
<laughs> 네가 하지 말아줄래.
시작. 음. 음. 그러니까. 돈가스 크기가 아기자기하네.
자기전 뭐지? 날이 따뜻할 때는 저기 테라스도 나가네.
액자랑 티라이트 캔들이랑 응, 액자 쓸 데가 있어서 샀어.
액자 뭐하러 샀어?
우리 잘해봐라 미니마니모.
지금은 청사포에 왔어요.
저것도 맞아, 정답.
음.
진짜 맑다.
덧신을 신고 지금 전망대에 왔습니다. 아. 음. 오. 오. 청사포 구경을 다 하고 이제 집으로 가서 밥을 먹으려고요. 아까 분명히 이케아에서 밥을 먹었는데 또 살짝 배고파지는 이 매직. 힘드네, 힘들어. 너무 예쁘다. 대박. <laughs> 익었다. 지금은 저녁 약속이 있어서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망미동을 가기로 했습니다. 친구한테 줄 포스터. 다섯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오 분 전인, 지금 다섯 시 오 분 전인데 어디 갔냐? 안녕하세요.
제가 그때는 조금 말랐었는데 지금은 조금 살이 쪄가지고
저랑 같이 벌크업 해가지고.
빼고 있습니다.
<laughs>
아, 확실히 그때보다 많이 쪘네.
확실히. 다음에는 십 킬로그램 빼서 만날까?
아이, 그럼요.
<laughs> 어,
오, 앵글이 괜찮.
잘 마시겠습니다. 아, 나 나중에 주려고 했는데.
뭔데 이거?
열어봐.
어?
열어봐.
뭔데 이거?
별거 아니다.
어? 아, 사진이구나. 어, 괜찮네. 어, 괜찮네요. 예. 우리 집에 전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찍은 거예요.
어, 아니죠.
아, 시원하다. 밥 먹으러 왔어요.
하관이 완전 포동포동한 게 이거.
<laughs> 맛있겠다.
여기 저 종, 저 종재기 좀 종재기. 예, 예.
종재기?
종지라고 안 하고.
아, 어디 사람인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거 괜찮네요.
음. 음.
어, 맛있다. 잉? 몰랐어.
버스 일 분이라서 기다려준대. 근데 안 오네. 저건가?
오십칠 번.
그렇지? 응? 갑작스러운 분식 파티. 동생이 짜장면 시켜줘가지고 일어나서 미츠를 한 사발이 먹고 이제 짜장, 짜장면을 먹습니다. 진짜 이것이 진정한 먹, 뭐 먹은 거 아니야? 이걸 미츠 먹어서 그래요. 진정한 먹방 휴가입니다. 짜잔.
아래 이만 아프.
짜잔. 얄루.
어.
이거 미츠는 아까 먹은 거고 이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laughs> 참.
육수 끓어서 고기까지 다 익었을 때 드시면 되지. 맛있게 드세요.
야, 미안한데 하나도 안, 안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러운 건 어떤 거냐? 자, 메뉴를 설명해.
아! 아, 그냥 먹으세요.
자연스럽게 보는 거라고. 이 자연스럽게 인사 한번 해주고 하는 거다.
음. 근데 이거 약간 연필 깎을, 깎은 거 뭔지 알지?
어.
이거 한입 당근 케이크 같다.
단케 단케.
응, 먹어봐라 얘들아. 아, 단케 단케. Oh my god. 오늘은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 지금 그냥 밥 할 것을 사러 이마트에 가고 있어요. 배가 좀 고프다? 배 안 고프니?
어, 좋다. 피시코너 조지면 돼.
안 된다. 코로나라서 없다. 시시코너.
싸.
우. 우. 우.
아, 밀키트.
응, 이거 밀푀유 나베.
밀키트라고 해야 돼.
없네?
웁스. 이거 왜 사 먹는 거야?
잘 보고 사야지.
왜?
이게 제일 나아 보이긴 하네. 이걸로 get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뭐? 이거?
그러니까, 어.
여기도 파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Good.
한 개 더 살까?
아니.
오케이. 무슨 색이 어울릴까?
이거. 누나 노래 나오네.
완전 요즘에 샤이니에 빠졌거든요.
개 싫어.
이거 살까? 이 색깔 괜찮은 것 같지? 이 색깔 예쁘지 않아?
개 이상한데?
이 색은?
이거는 별로. 이것도 별로.
이 색, 이 색은 괜찮은 것 같은데.
몰라, 이상 모르겠어 그냥.
여기다 테스트 해봐야겠다. 똥 같은데?
음, 이상하다. 그거 같다. 학교 벽에 있는 색깔.
그래. 보라색은 너무 튈 것 같다고 해서 이지젤 두 개 사겠습니다. 종량제 봉투도 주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At night the quiet is too loud. Like